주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주님과의 관계의 풍성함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아버지로 삼, 아들로 삼으시고 자녀로 삼으시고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십니다. 세상 어떤 종교에도 없는 오직 유일한 관계, 종도 아니고 머슴도 아니고 무슨 재능이나 그가 가지고 있는 돈이 필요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러주신 것이 아니라 우리의 존재 자체를 소중히 여기시면서 정말 우리의 존재만으로 만족하시면서 우리의 깨어진 모습, 연약한 모습, 이기적이고 부족한 모습일지라도 있는 모습 그대로를 너무나 소중하게 여기시고 존귀하게 여기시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너는 내 아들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너는 내 아들이다 라고 하는 그 선언 가운데는 나는 이 세상 어떤 것도 너랑 바꿀 수 있는 것이 없다는 하나님의 작정과 선언이 거기에 담겨 있습니다. 네가 이루는 일이 대단하다 할지라도 너보다 크지 않다. 네가 이 세상 가운데서 하는 일이 너무나 훌륭하고 다른 사람들과 이 세상 가운데서 드러내는 일들이 너무나 아름답다 할지라도 내가 그 일 때문에 너를 사랑하는 것은 아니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 우리를 향해 너는 내 아들이라고 말씀하시는 것은 있는 그대로 너는 내게 너무나 소중한 존재다 라고 선언하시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이 우리에게 그렇게 선언하시는 이유가 어디에 있을까요? 그것은 우리 주님께서 대접을 받기를 원하시는 대로 먼저 우리를 대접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어떤 대접을 받고 싶으신 것일까요? 우리에게서 동일한 고백이 나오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하나님, 저는 하나님 한 분만으로, 저는 하나님 한 분만으로 만족합니다. 제가 하나님을 찾는 이유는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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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유들 때문에 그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 계신 그대로 하나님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냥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저는 그 자체로 모든 것이 만족하고 모든 것이 감사할 뿐입니다. 우리 안에 이런 살아있는 믿음에 살아있는 관계의 풍성함이 있기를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안에 우리 하나님과 저와의 이 살아있는 믿음의 관계가 아버지 하나님 풍성하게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모든 상황과 모든 마음 속에서 이 관계를 깨트릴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는 줄을 믿사오니 제가 근심하고 두려워하고 염려한다 할지라도 우리 하나님보다 더 클 수 없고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보다 더 클 수는 없은 줄을 믿사오니 주님, 오늘 이 관계를 다시 한번 회복하게 하여 주옵시고 하나님을 아버지로 믿는 믿음의 풍성함을 우리가 누리는 그런 살아있는 믿음이 우리에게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마음을 다하여서 우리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관계, 그 관계가 제일 소중한 것이고 영원한 것이고, 저 천국 가운데 우리가 갔을 때 결국 우리에게 남는 것은 하나님과 우리밖에는 남는 것이 없을 텐데, 우리가 그 관계의 소중함을 잊고 잊어버리고 놓쳐버리고 정말 우리로 하여금 정말 하나님께 집중하지 못하도록 만드는 그런 모든 장벽들과 모든 어리석은 것들을 다 제할 수 있도록 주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마음을 뺏고 있는 것들, 그것들이 참 중요한 것들일 것이고 우리한테는 소중한 것이겠지만, 그것이 중요하고 소중하다 할지라도 하나님 아버지보다 더 소중할 수 없다는 것을 우리가 마음속에 고백하며, 하나님, 제가 모든 것을 설령 다 잃어버리는 한이 있더라도 주님 한 분만으로 저는 만족하기를 원하오니 이 믿음을 주시옵소서. 우리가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의 마음을 어지럽히고 있는 모든 것들을 다 주님 앞에 맡기시고 내어놓으십시오. 그것이 건강의 문제라 할지라도, 그것이 재정의 문제라 할지라도, 그것이 관계의 문제라 할지라도, 여러분들이 하나님보다 그것을 더 소중하게 여긴다면 아버지 하나님께서 그것을 부서뜨릴지도 모릅니다. 깨트려버릴지도 모릅니다. 하나님이 괴팍해서가 아니라 그것이 하나님보다 더 중요할 수 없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우리와 하나님의 관계가 바로 되면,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가 바로 되면, 아버지와 자녀라는 관계가 바로 되면 그 모든 것들은 따라오는 것들이고, 그 모든 것들은 아버지께서 책임져 주시는 것들이고, 그 모든 것은 하나님의 아버지시기 때문에 자녀인 우리에게 기쁨으로 주시는 것들이라는 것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될 것입니다. 될 것입니다. 이 시간 우리 다시 한번 기도할 때 이런 살아있는 믿음 주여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만을 존귀하게 여기며 나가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간절한 마음으로 주님 앞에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 정말 나도 풍성하게 누리기를 원하지만 정말 내가 너무 공허합니다. 정말 나도 예수님 믿는 믿음이 있으면 좋겠지만, 믿어야 한다고 생각하지만, 그러나 아무리 믿고 싶어도 믿어지지 않고, 하나님이 내 아버지가 되신다는 사실도 믿어지지 않고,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는 것도 믿어지지 않고, 뭘 어떻게 해야 될지 그냥 가슴만 답답합니다 하는 분들도 계실지 모르겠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구하라, 찾으라, 문을 두드리라. 너희가 악한 자라 할지라도 자식에게는 좋은 것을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을 주시지 않겠느냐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좋은 것이 무엇일까요? 그 좋은 것이 무엇일까요? 다른 누가복음의 말씀에서 예수님은 이렇게 이야기하십니다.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에게 믿음을 주시고 우리에게 깨달음을 주시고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는 사실과 하나님이 우리를 아들이라고 불렀을 때에 거기에 담겨있는 모든 영적인 비밀들과 내용들을 확증시켜 주시고 깨닫게 해주시는 능력은 바로 성령께서 오셔서 우리 가운데서 행하시는 능력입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십니다. 구하는 자에게 주시겠다고, 찾는 자에게 주시겠다고, 문을 두드리는 자에게 열릴 것이라고. 무엇이 열리고 무엇을 찾고 무엇을 구할 수 있겠습니까? 바로 성령께서 오셔서 이 진리를 깨닫게 해주시는 것입니다. 성령께서 오셔서 내가 이 믿음이 있기를 원합니다라고 구하는 자에게 성령께서 오셔서 이 믿음을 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실 때에 집중해서 우리 시간 한번 간절하게 은혜의 성령님, 진리의 성령님, 저에게 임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믿기를 원하는 마음이 있지만 잘 믿어지지 않는 저에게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성령 하나님 친히 오셔서 온 사랑의 교회 가운데 충만히 임재하여 주시고 저의 마음속에 임재하여 주셔서 이런 믿음이 제 속에서 살아있을 수 있도록 주여 이 시간 임하여 주시옵소서. 여러분, 정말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정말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구하는 자에게 반드시 하나님께서 오늘 이 시간 능력으로 응답하여 주실 것입니다. 저를 따라 기도합니다. 주여 은혜를 주옵소서. 주여 은혜를 주옵소서. 주여 성령을 주옵소서. 이 시간 우리 간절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소원하며 기도하며 나갑니다. 저는 정말 이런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 정말 나도 풍성하게 누리기를 원하지만 정말 내가 너무 공허합니다. 정말 나도 예수님 믿는 믿음이 있으면 좋겠지만 믿어야 한다고 생각하지만 그러나 아무리 믿고 싶어도 믿어지지 않고 하나님이 내 아버지가 되신다는 사실도 믿어지지 않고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는 것도 믿어지지 않고 뭘 어떻게 해야 될지 그냥 가슴만 답답합니다 하는 분들도 계실지 모르겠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구하라, 찾으라, 문을 두드리라. 너희가 악한 자라 할지라도 자식에게는 좋은 것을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을 주시지 않겠느냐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좋은 것이 무엇일까요? 그 좋은 것이 무엇일까요? 다른 누가복음의 말씀에서 예수님은 이렇게 이야기하십니다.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에게 믿음을 주시고 우리에게 깨달음을 주시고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는 사실과 하나님이 우리를 아들이라고 불렀을 때에 거기에 담겨있는 모든 영적인 비밀들과 내용들을 확증시켜 주시고 깨닫게 해주시는 능력은 바로 성령께서 오셔서 우리 가운데서 행하시는 능력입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십니다. 구하는 자에게 주시겠다고, 찾는 자에게 주시겠다고, 문을 두드리는 자에게 열릴 것이라고. 무엇이 열리고 무엇을 찾고 무엇을 구할 수 있겠습니까? 바로 성령께서 오셔서 이 진리를 깨닫게 해주시는 것입니다. 성령께서 오셔서 내가 이 믿음이 있기를 원합니다라고 구하는 자에게 성령께서 오셔서 이 믿음을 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실 때에 집중해서 우리 시간 한번 간절하게 은혜의 성령님, 진리의 성령님, 저에게 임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믿기를 원하는 마음이 있지만 잘 믿어지지 않는 저에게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성령 하나님 친히 오셔서 온 사랑의 교회 가운데 충만히 임재하여 주시고 저의 마음속에 임재하여 주셔서 이런 믿음이 제 속에서 살아있을 수 있도록 주여 이 시간 임하여 주시옵소서. 여러분 정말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정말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구하는 자에게 반드시 하나님께서 오늘 이 시간 능력으로 응답하여 주실 것입니다. 저를 따라 기도합니다. 주여 은혜를 주옵소서. 주여 은혜를 주옵소서. 주여 성령을 주옵소서. 이 시간 우리 간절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소원하며
여러분 마지막으로 한 번 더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실 때에 우리 온 사랑의 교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로 세워 주옵소서. 우리 온 사랑의 교회 성령께서 친히 역사하여 주셔서 성령께서 세우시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필요한 모든 구원받는 자들을 온 사랑의 교회를 통하여 불러 모아 주옵시고 이 온 사랑의 교회가 생명구원의 역사를 감당해 나가는 하나님의 성령이 살아있고 말씀이 살아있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러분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여러분이 속해 있는 모든 교회를, 여러분 지금 온 사랑의 교회 성도님들도 계시지만 온 사랑의 교회를 돕기 위해서 기도하러 오신 분들도 계시는 줄 압니다. 여러분이 속해 있는 모교회를 위하여서 여러분 뜨거운 마음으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온 모든 교회는 사람의 능력으로 할 수 없습니다. 뭐 어떤 교회라도, 세상에 있는 어떤 교회라도 그 사람의 숫자의 많음이나 프로그램의 좋음이나 하드웨어의 좋음으로 인하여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없습니다. 어떤 교회든지 하나님의 일을 하려면 성령에 충만하고 말씀에 충만해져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말씀과 성령으로 모든 교회들을 채워 주시옵소서. 우리가 온 사랑의 교회만이 아니라 온 사랑의 교회는 모든 교회들을 축복하며 함께 가기를 원하며 모든 교회들에게 같이 기쁨을 나누는 그런 교회로서 함께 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께서 이런 마음으로 같이 기도해 주시고 여러분 주변에 있는 믿음이 흔들리는 사람, 연약한 사람, 정말 그 안에 다시금 은혜를 회복해야 될 사람들 있으시면 여러분들 그분들을 위하여서 구체적으로 이름을 거명하시면서 기억하면서 여러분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그들을 위해서 간절하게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만나 주실 뿐만 아니라 기도하는 여러분들을 더욱더 새롭게 하실 것입니다. 이 시간 온 사랑의 교회와 우리들에 속해 있는 모든 이 땅의 교회들과 믿음을 잃고 있는 형제 자매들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며 이 시간 마지막으로 한 번 더 간절하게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나아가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신 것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여타 다른 종교들은 사람의 열심과 정성으로 자기의 뜻을 이루기 위하여 절대자 앞에 엎드려지지만 우리는 우리를 불러주신 아버지 앞에 아들로서 나아갑니다. 우리는 자격도 없고 우리는 공로도 없고 우리는 내세울 만한 아무것도 없지만 하나님께서 그저 아들이라고 우리에게 선언하여 주신 이 놀라운 영적인 힘 있는 진리로 말미암아 하나님 아버지 앞에 담대하게 나아갑니다. 하나님, 하나님을 바라보는 우리의 믿음이 약해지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는 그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을 부르는 그 부르짖음 앞에 우리의 모든 기쁨이 있게 하시고 모든 감격이 있게 하시고 모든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어떤 마음의 소원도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보다 더 중요할 수 없음을 우리가 너무너무 깊이 깨달아 알기를 원하오니 우리에게 이런 믿음의 은혜와 능력을 더하여 주셔서 우리가 이 세상 어떤 것에도 굴하지 아니하고 꿀리지 아니하고 우리가 에워싸임을 당하지 아니하고 모든 것을 이길 수 있는 그 살아있는 믿음을 갖기를 원하오니 그 믿음은 바로 하나님이 모든 것 되신다라고 하는 살아있는 증거, 그 하나님이 모든 것 되신다고 하는 우리의 고백에 있는 줄을 아옵나이다. 주여, 이 믿음이 우리에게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 가운데 이런 하나님을 믿기를 원하나 믿어지지 아니하고 마음이 답답하고 아버지 하나님 정말 곤고하고 컬컬한 사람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주님, 이 시간 친히 찾아가 주시옵소서. 사람의 논리로 설득할 수 없습니다. 사람의 생각으로 이야기할 수 없습니다. 주의 성령께서 거듭나게 하시고 주의 성령께서 새롭게 하시고 주의 성령의 능력으로 하나님 깨닫게 하여 주셔야만 하겠사오니 이 시간 친히 임재하여 주셔서 그런 놀라운 성령의 능력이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가운데 있는 사랑하는 지체들, 우리가 기도하는 귀한 지체들이 있습니다. 이 시간 우리가 마음에 품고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며 기도하였습니다. 그 지체들이 어디 있든지 간에 우리의 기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도우심과 새롭게 하심 그 은혜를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백부장이 주님 앞에 나갔을 때 먼 거리에 자기의 자녀가 있었지만 하나님 예수님의 말씀 한마디만 하시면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여 아버지 하나님 낫게 되어지는 은혜의 역사를 경험하였던 것을 고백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우리가 믿음으로 간구하였습니다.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이 자리에 없다 할지라도, 이 자리에 없다 할지라도 우리가 믿음으로 믿고 간구한 이 모든 것에 하나님의 응답하심을 우리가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 가운데 정말 오래된 믿음의 사람들이 많이 있고 아버지, 우리 교회 가운데 한국 역사의 교회 가운데 백 년이 넘는 교회들이, 백 년이 넘는 교회 역사가 있고 지금 이 땅에 오만여 교회가 있고 아버지 하나님 오만여 명이 넘는 칠만여 명이 넘는 목회자들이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앞에 간구하며 아버지 통회하며 회개하는 마음으로 간구합니다. 우리들에게 하나님 아버지를 아버지로 바라볼 수 있는 믿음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바리새인들이 오늘 이 말씀을 들어야 했던 것처럼 어쩌면 우리가 다시 이 말씀을 들어야 하는 세대에 사는지 모르겠사옵나이다. 하나님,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 되신다면 아버지가 우리들을 위하여 무엇을 아끼겠고 하나님 우리에게 대접받기를 원하시는 대로 먼저 우리를 위하여 가장 소중한 것을 내어놓으시며 우리를 향하시는 그 아버지의 마음이 우리에게 깨달아질진대 우리가 세상에서 두려워할 일이 무엇이 있겠사옵나이까? 아버지여, 우리가 이런 믿음을 가지고 이 세상을 이기며 살아나갈 수 있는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온 사랑의 교회 설립을 위하여서 기도합니다. 이 교회가 주님이 세우시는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주의 성령과 말씀이 살아 역사하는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것 외에는 아무것도 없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 앞에서, 사람들 앞에서 자랑할 무엇들은 하나님 앞에 다 사라지게 하여 주시고, 오직 살아계신 하나님, 그리고 우리를 향하여 십자가를 지신 예수님, 그 사랑이 우리를 향한 사랑이라는 것을 깨닫게 하여 주시는 성령 하나님, 삼위일체 하나님만이 이 교회의 주인이 되어 주시어서 이 교회의 그 삼위일체 하나님으로 말미암는 생명의 능력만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눈에 보기에 더디 가는 길이라 할지라도, 우리 눈에 보기에 더 빨리 무엇인가 결과들이 눈에 보이기를 원하는 우리의 욕심이 있다 할지라도, 오늘날 우리를 향하여 질문하시는 주님의 음성을 듣는 저희 모두가 되기를 원하나이다. 너에게 나는 무엇이냐? 너에게 나는 무엇이냐? 너한테 가장 소중한 것은 무엇이냐? 정말 너는 나 하나만으로 만족하냐? 너는 내가 너의 아버지라는 사실 그 하나만으로 너는 충분하냐라고 질문하시는 그 하나님의 말씀에 응답하며 대답할 수 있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사랑의 교회를 기억하여 주옵시고, 우리 사랑의 교회, 우리 하나님께서 속히 회복의 은혜를 더하여 주옵시며, 그 교회가 주님 앞에서, 사랑의 교회가 주님 앞에서 온전케 되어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영광을 크게 드러내는 교회로 다시금 쓰임받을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에 세운 모든 교회가 동일한 은혜를 누릴 수 있기를 원합니다. 모든 교회들마다 강단이 부흥하게 하시고 살아나게 하여 주셔서 이 땅에 있는 예수 믿는 천만이 아니라 아직도 예수를 알지 못하는 삼천오백만의 불신자의 영혼들을 놓고 기도하며 그의 영혼의 구원을 위하여서 무릎 꿇고 전도하며 아버지 하나님 열심을 낼 수 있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모두의 삶 가운데 주님의 능력이 나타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으로 응답하시는 하나님의 하나님 되시는 아버지 되시는 그 능력이 우리의 모든 일상의 삶 속에서 기적과도 같이 경험될 수 있기를 원하오니 주여 우리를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저희들과 함께 하신 주님께 모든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이번 한 주간 살아갈 동안 기도의 무릎이 약해지지 않게 하시고 더욱더 힘을 내어 기도의 때를 지키며 아버지 하나님, 주님이 말씀하신 이 말씀을 붙들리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 전심을 다하여 진심으로, 진실함으로, 진정함으로, 그리고 기쁨으로 아버지께 기도하는 아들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 우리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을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